요즘 날씨가 진짜 이상하던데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 많잖아? 응, 올해는 폭염이랑 폭우가 반복돼서 평년보다 극단적인 날씨가 더 많이 나타났어. 이런 날씨 변화는 온실가스 증가 때문이라는데 실제로 농산물 생산에도 크게 영향을 줬지. 농산물 값이 오르는 것도 그런 영향이야? 맞아. 폭우나 긴 장마, 더위 때문에 채소랑 과일 작황이 안 좋아서 가격이 오르고 있어. 그래서 장바구니 물가가 평소보다 훨씬 비싸게 느껴지지. 기후변화가 우리의 일상생활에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줘? 전력 사용량이 늘어나서 전기요금도 오르고 냉방난방 장비를 더 많이 쓰게 더 비용이 드는 거지. 또 미세먼지나 환경 문제 심해지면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하고 정부에서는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게 돼. 기후변화 때문에 정부나 기업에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어? 온실가스 줄이려고 전기차, 태양광 발전 같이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확대하고 탄소 포인트제나 에너지 절약 캠페인도 많이 하고 있어. 산업계에서도 이에스지 경영, 친환경 인증 같은 걸 더 중요하게 보고 있지. 기후 문제는 생활, 경제, 건강이랑 다 연결된 거구나. 맞아. 앞으로도 뉴스에서 기후변화 대책, 에너지 정책, 환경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게 될 거야.